청운의 꿈을 품고 도전하는 사람은 누구나 광야를 상상합니다. 넓은 들 저너머에 나의 꿈을 실현할 백마를 기다리는 것이지요. 반갑습니다. 세트한자 육백사십 강입니다. 오늘은 넓은 들을 의미하는 들경자를 중심으로 하는 네 개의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심자로 사용될 들경자입니다. 들경자는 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들이라는 것은 평평하고 넓게 트인 땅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들경자는 막을 경자와 입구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막을 경자는 막다는 뜻이 있습니다. 일정한 공간을 말하는 것이죠. 입구자는 입을 말하는데 이번에는 특별히 사람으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들경자는 입을 막아주는 게 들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들은 사람들에게 일정한 공간을 제공한다는 것이죠. 들은 사람들에게 공간을 제공합니다. 먹거리를 생산할 수도 있고 그곳에서 쉴 수도 있는 것이죠. 들경자는 입을 막아주는 게 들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들은 사람들에게 일정한 공간을 제공한다는 것입니다. 중심자인 들경자에 또 하나의 부수를 추가할 때마다 또 다른 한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트한자입니다. 들경자가 포함된 첫 번째 관련자는 높을 고자입니다. 높을 고자는 높다는 뜻이 있죠. 이 높을 고자는 머리두자와 입구자와 들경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머리두자는 머리죠. 우두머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입구자는 입을 말하는데 특별히 사람으로 해석하겠습니다. 들경자는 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높을 고자는 들에 있는 사람의 머리가 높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군사들을 이끌고 있는 우두머리의 위치가 높다라고 설명하는 것이지요. 이렇게 넓은 들에 군사들이 오고 있습니다. 많은 군사들이 오고 있지만 그 중에서 우두머리는 특히 눈에 띄게 되었습니다. 무슨 이유로든 들에서 행진하고 있는 군사들의 모습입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눈에 띄는 게 우두머리죠. 이 우두머리의 위치가 높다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높을 고자는 들에 있는 사람의 머리가 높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군사들을 이끌고 있는 우두머리의 위치가 높다라고 설명하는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산고수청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산고수청은 산이 높고 물이 맑다는 뜻으로서 경치가 좋음을 이루는 말입니다. 또 고지라고 할 때나 고수라고 할 때도 높을 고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오히려 상자입니다. 오히려 상자는 오히려라는 뜻이 있죠. 오히려라는 것은 일반적인 예상과 전혀 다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오히려 상자는 작을 소자와 들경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작을 소자는 작다는 뜻이 있고 들경자는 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상자는 들에서 작은 것이 오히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들에서 작은 것은 큰 것보다 생존에 유리하다는 것이죠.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큰 것이 더 유리하지만 들에서는 오히려 작은 것이 유리하다는 것이죠. 들에는 많은 짐승들이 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짐승들이 들에 살고 있다라 치면 어떤 짐승이 들에서 가장 유리하겠습니까? 살아남는 게 유리한 것이죠. 이렇게 덩치 큰 짐승보다 작은 짐승이 훨씬 유리합니다. 이보다 더 작다라면 더 유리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공룡이 멸종한 것이죠. 작은 짐승들은 오히려 잘 살아갑니다. 큰 짐승들이 문제인 것이죠. 오히려 상자는 들에서 작은 것이 오히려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들에서 작은 것은 큰 것보다 생존에 유리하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구상유치라는 말이 있습니다. 구상유치는 입에서 아직 전내가 난다는 뜻입니다. 말과 하는 짓이 아직 유치함을 이루는 말이지요. 또 고상이라고 할 때나 경상도라고 할 때도 오히려 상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들경자가 사용된 세 번째 관련자는 향할 향자입니다. 향할 향자는 향하다는 뜻이 있죠. 향하다는 것은 어느 한쪽을 목표로 하여 나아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향할 향자는 삐침별자와 들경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삐침별자는 삐침입니다. 비롯되다로 해석되지요. 들경자는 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할 향자는 들로 삐침이 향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기회가 되는 대로 점차 들로 나간다는 것이죠. 고대 인류 처음 사람들은 산에서 살았습니다. 이곳이 생존에 훨씬 유리했던 것이죠. 자연재해도 유리하고 적의 침입에도 훨씬 유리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점점 문명이 발달하면서 이들은 아래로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결국 들로 향하게 되는 것이죠. 넓은 들을 향하여 점점 전진했던 것이 인류의 역사입니다. 향할 향자는 들로 삐침이 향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람들은 기회가 되는 대로 점차 들로 나간다는 것이죠. 이런 인류의 행동은 본능에 가깝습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향양화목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향양화목은 볕을 받은 꽃나무란 뜻으로서 높게 잘 될 사람을 비유하는 말입니다. 또 취향이나 경향이라 할 때도 향할 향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관련자는 빛날 형자입니다. 빛날 형자는 빛나다는 뜻이 있죠. 밝다는 뜻도 있습니다. 이 빛날 형자는 불화자와 들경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불화자는 불을 의미하는 것이고 들경자는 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빛날 형자는 들에 있는 불이 빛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들에서 타오르는 불빛이 빛난다는 설명인 것이죠. 같은 불이라 하더라도 산속에 피는 불빛보다 들에 있는 불빛이 훨씬 밝습니다. 훨씬 빛나는 것이죠. 들은 멀리까지 트여있기 때문에 그 작은 불빛도 멀리까지 잘 보이게 됩니다. 멀리서도 빛나게 보이는 것이죠. 빛날 형자는 들에 있는 불이 빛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들에서 타오르는 불빛이 더욱 빛난다는 것이죠. 사용 단어로서는 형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형형은 광선이나 광채가 반짝반짝 빛나서 밝은 모양입니다. 형안도 있습니다. 형안은 날카로운 눈매란 뜻이죠. 사물에 대한 관찰력이 뛰어난 사람을 이루는 말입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육백사십 강으로서 들경자를 중심으로 하는 네 개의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봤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다시 한번 요약하겠습니다. 오늘도 평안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